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달러는 지난 4월부터 원에 대해 약세를 보였지만 1350대에서 지지를 받고 약세도 진정돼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달러가 본격 반등에 나서려면 힘을 더 축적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등의 세기를 1차적으로 가늠해 볼 수 있는 20일 이동 평균선을 가뿐히 넘어서지 못하고 흐름도 반등보다는 비추세 형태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달러가 상승을 이어가더라도 1382원 중반에서 저항에 부딪힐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는 지난 5월 말과 6월 중반에 달러의 상승을 가로막았을 뿐 아니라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이기 때문입니다. 달러는 1352원과 1382원대 사이를 오가면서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은 1400.75에 있습니다. 달러는 지난 3일 4시간 차트에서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달러는 이곳을 넘어서는 시도는 성공하지 못하고 다시 120일 지수 이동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대신 달러는 120일 지수선 바로 아래에서 재도약을 노리고 있다는 점은 달러에 대해 긍정적입니다. 현재 1362 후반에 있는 달러는 1364.85에 있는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려고 재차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달러가 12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는 것보다는 그 위에 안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달러는 1351.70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씩 저점을 높여 달러가 속절없이 내려앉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달러는 볼린저 밴드 상단이 있는 1367대도 넘어설 것으로 보이지만 달러 위에는 하락 추세선이 버티고 있어 달러의 추세는 추세선 돌파 여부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세선은 단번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속성을 고려하면 달러는 1352대와 1380대 사이를 오갈 것으로 보이며 시간이 흐를수록 1350과 1352에 이르는 지지대의 강도는 약해져 달러의 추가 하락 가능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달러가 1350원을 하회한다면 다음 지지선을 확보한 다음 1380대와 하향 추세선 돌파를 시도하면서 추세 반전을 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달러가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들어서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은 셈입니다. 미국 노동시장은 여전히 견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노동부가 현지 시간으로 3일 발표한 6월 미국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는 전월보다 14만 7천 명 증가해 시장이 예상한 11만 1천 명뿐 아니라 전달 발표치 14만 4천 명 증가를 상회했습니다. 앞서 공개된 ADP 비농업 고용 변화는 예상을 크게 밑돈 3만 3천 명 감소로 나타나 이번 비농업 고용 보고서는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맞물려 많은 관심을 불렀습니다. 함께 공개된 6월 실업률도 4.1%로 집계돼 전달 발표치 4.2%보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에서는 6월 실업률을 4.3%로 예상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고용시장 악화로 연준의 7월 금리 인하를 예상했으나 이번 양호한 고용 성적으로 이번 달 연준의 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은 수그러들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사퇴 압력을 받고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노동시장이 우려할 만큼 나빠지면 예상보다 일찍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고 최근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에 달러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 노동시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 연준은 9월까지 금리 인하를 연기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선물 시장은 연준이 7월 금리를 동결할 확률을 전날 76%에서 95.3%로 올려 가격에 반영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미국 무역 적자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상무부 발표에 따르면 5월 미국의 무역 적자는 715억 달러로 전달보다 18.7% 늘었습니다. 3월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발표를 앞두고 상품 수입이 폭증해 무역 적자가 1,383억 달러를 기록했다가 4월에 602억 달러로 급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미국의 월 평균 무역 적자는 765억 달러 규모로 이번 무역 적자는 이에는 못 미치는 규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감세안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고 부른 감세안은 현지 시간으로 3일 미 의회 상원과 하원을 모두 통과했습니다. 이번 감세안은 민주당 의원들은 물론이고 일부 공화당 의원들도 연방정부의 재정 적자와 국가 부채를 크게 늘릴 뿐 아니라 저소득층 복지 예산 삭감을 이유로 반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4일 오후 5시에 서명할 예정인 감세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의 공약을 집대성해 소득세와 법인세 인하, 세액 공제 확대 등 조치를 영구화하고 국방 예산은 증액하는 대신 저소득층 지원 예산은 삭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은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를 5조 달러, 한화 약 6,775조 원으로 늘려 단기적 디폴트 위험은 막았지만 미래 재정적 위험은 더욱 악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 의회 예산국은 법안이 시행되면 앞으로 10년에 걸쳐 연방정부 부채를 3조 4천억 달러, 한화 약 4,640조 원 증가시킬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법안이 중기적으로 재정 적자를 줄여야 한다는 IMF의 권고와 반대된다고 논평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오는 9일 종료되는 상호관세 유예를 연장할 계획이 없음을 거듭 밝히며 협상이 지지부진한 일본에 대해 30% 이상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음도 시사했습니다. 마로시 셰프초비치 EU 통상 담당 집행위원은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회원국들로부터 미국에 더 강경한 입장을 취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EU는 장기적으로 관세를 철폐하거나 최소한 대폭 삭감하겠다는 목표로 주요 산업에 대한 미국의 25에서 50%에 이르는 관세를 즉각 낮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10% 보편 관세는 기본이라는 태도를 고수하고 있어 3개월 동안 협상이 진행됐지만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외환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셔서 함께 생각해보는 자리를 마련해봅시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